지극히 높으신 분의 보호 속에 사느니 전능하신 분의 그늘에 머무는 이는 주님께 아뢰어라. 나의 피신처, 나의 산성이신 나의 하느님, 나 그분을 신뢰하네. 그분께서 세자비의 그물에서 위험한 흑사병에서 너를 구하여 주시리라. 너에게는 불행이 닥치지 않고 재앙도 네 천막에는 다가오지 않으리라. 오래전 여름 성경학교를 떠나는 주일학교 어린이들에게 신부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여러분은 민주인과 그리스도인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민주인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그리스도인은 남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보호 속에 사는 이들, 즉 그리스도인은 축복의 근원이며 축복의 통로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그 사람 때문에 주변 환경이 아름다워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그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 사람 때문에 괴롭고 그 사람 때문에 원한을 품게 된다면 그건 그리스도인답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민주인으로 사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사시겠습니까?